오상욱과 페르자니, 서울서 파리 리턴매치 펼칠까? 한국 펜싱 간판 오상욱 선수가 지난해 파리 올림픽 펜싱 남자 사브르 개인전 결승에서 상대를 배려하는 아름다운 장면을 남기며 사상 첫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상대는 튀니지의 파레스 페르자니 선수로 오상욱은 14대 8로 앞선 상황에서 넘어진 페르자니를 일으켜 세우는 스포츠맨십을 보여줬고 결국 15대 11로 승리했습니다. 두 선수의 리턴 매치가 내달 2일부터 4일까지 서울 올림픽공원 SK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리는 2025 서울 SK텔레콤 국제그랑프리 펜싱 대회에서 성사될 가능성이 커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랑프리는 올림픽과 세계선수권 다음으로 중요한 대회로 올해는 31개국 340여 명의 선수가 참가합니다. 파리 올림픽 개인전과 단체전 2관왕에 오른 오상욱은 재충전 기간을 거쳐 이번 대회에 개인 자격으로 출전하며 세계 랭킹 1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꾸준한 성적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상욱은 미디어데이에서 펜싱을 계속해야 하는 동기부여를 찾으려 노력했고 펜싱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임을 깨달았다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마음으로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랭킹 3위 페르자니는 오상욱에게 올림픽 메달을 딸 것이라는 격려를 들었고 파리에서 은메달을 땄다며 오상욱과의 경기는 언제나 멋지다고 말했습니다. 오상욱 역시 페르자니를 영리하고 언제든 질 수 있는 위협적인 존재로 평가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오상욱 외에도 파리 올림픽 단체전 금메달 멤버인 박상원, 구본길, 도경동이 남자 사브르에 나서며 여자 사브르에서는 파리 단체전 은메달리스트 전하영, 최세빈이 출전해 좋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